안녕하세요. 페마라정을 오 일치 복용하고 나서 삼 일이 흘렀는데요. 오늘 배란이 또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러 초음파 보러 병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병원 진료를 받고 나왔어요. 오늘도 질초음파를 받아서 저번이랑 똑같이 진료비는 이만 사천칠백 원 나왔어요. 그 난포가 얼마나 자랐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현재 십오 밀리미터까지 자랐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보통 배란이 되려면 한 십팔 밀리미터에서 이십이 밀리미터 사이는 돼야 그 난포가 커지던 게 터져서, 어, 난자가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직 터질 것 같은 그런 건 아니고 한 삼 일 후에 다시 방문해 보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오늘이 화요일이어서 금요일 날 다시 방문해 보면 됩니다. 혹시나 이제 난포가 어, 십팔 밀리미터가 됐을 때 터질 수도 있으니까 터질 거를 대비해서 목요일 날 숙제를 한번 하라고 하셨어요. 어, 마침 남편한테 전화가 와서 목요일 날 와야 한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. <laughs> 이게 뭐 하는 건지. 진료는 딱 사 분 걸렸어요. 사 분. 항상 저 최대 오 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에 대기에 따라서 대기가 없는 날은 항상 차량이 회차 차량 처리돼서 병원 주차장에서 나와요. 눈물. 오는데 한 시간, 가는데 한 시간이거든요. 근데 진료 시간은 사 분. 어, 이제 카페에서 커피 다 마셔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려고요. 점심은 집에 가서 만들어 먹을게요. 그 페마라정을 먹어서 바로 첫 달에 임신을 성공하신 분들의 후기도 이, 있었고, 세 번째 때 성공하셨다고 하는 분들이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한 세 달 안에는 성공을 해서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기는 합니다. 근데 또 기대하면 안 생긴다 그래가지고 마음을 내려놨을 때 생긴다는데 오늘 저녁은 소고기 부추 스테이크 덮밥 해 먹을게요. 어, 화요일날 병원에 갔다가 십오 밀리미터까지 자란 거 보고 이제 금요일날 다시 와서 한 번 더 잘 자랐거나 혹시 잘 자라서 터졌는지 확인하기로 했었거든요. 오늘이 바로 그 금요일이고 일어나자마자 먹으려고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. 갔다 올게요. 지금 병원 앞에 도착해서, 어, 진료 보러 들어가려고요. 어, 오늘 난포 크기를 확인해봤는데 십구 밀리미터까지 잘 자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난포 터지는 주사를 맞고 가라고 하셔가지고 주사를 맞았는데 엉덩이에 이렇게 콕 놓더라고요. 근데 처음 놓는 거라서 이거 아픈 거냐고 물어봤는데 조금 아픈 편에 속하는 주사라 그래서 엄청 겁에 떨려서 주사를 맞았는데 그렇게 생각만큼 막 와, 막 아파서 못 맞겠다 이런 건 아니고 아주 잠깐 따끔? 이런 느낌이었어요. 어, 뭔가 이런 주사도 맞아보고 신기하네요. 네, 주사비까지 해서 오늘 진료비는 삼만 사백 원 나왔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밖에 안 됐는데, 어, 이 근처에서 밥을 먹고 가려고요. 그래서 숙제는 내일, 오늘이 금요일인데 토요일에 한번 하고 월요일에 한번 하라 그러셨어요. 혹시 좀 늦게 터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내일인 토요일에 한번, 삼 일 후인 월요일에 한번 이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. 마지막 숙제 한 날로부터 이 주 후에까지 생리가 시작을 안 하면 임신 테스트기를 해보라 그러셨어요. 이제 또 다시 출발을 해볼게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그 배란유도제 먹는 브이로그 찍을 때 증상 중에 왼쪽 배만 콕콕콕콕 계속 아프다고 했었거든요. 그 십구 밀리미터까지 오늘 자란 난포가 왼쪽에 있대요. 그래서 진짜 난포가 자라느라고 아팠나? 뭔가 신기합니다.
잘 안 되는 거죠. 빠져나오는 거야. 예민하고. 왜냐면 열도 올라오고, 그러니까 열이 올라오면 사람이 또 이게 사람이 좀 차갑고 머리가 차갑고 차분하면 저도 편하면 예민하지 않은데 이렇게 열이 확 올라와 있으면.
점심을 먹는데 갑자기 졸음이 너무 오는 거예요. 눈 거의 감고 먹다가 거의 다 먹지도 못하고 한 반 정도 남기고 카페로 갔어요. 좀 잠을 깨려고 라떼 마시면서 핸드폰 좀 하다가 이제 집으로 가려고 나왔습니다. 어, 쉬면서 검색해봤는데 난포 터지는 주사도 에이치씨지 호르몬제 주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증상 중에 졸음도 있는, 있다고 하고 조심히 집으로 향해 보겠습니다.